여기를 지나가면 하세요.
시 내용이 좀 부적절한가요? 십구 금인가요?
아니, 너무 좋은 내용입니다.
네.
저희 마우스 쉬워요.
쉬워요?
자, 읽을게요.
네.
내 손이 하늘에 닿는다면 배추김치처럼 시원하게 찢어 너의 입속에 넣어줄 거야. 휘둥그레질 너의 두 눈, 구름 묻은 채 웃을 너의 입, 웃어놓고도 손에 닿는 하늘은 시시하다고 할 너의 목소리. 손이 닿지 못할 하늘을 찾기 위해 땅에 닿은 너에게 고개만 돌려도 맛볼 수 있는 하늘을 다 주고 싶어. 예, 끝입니다.
아, 제목, 제목이, 제목과 누구이십니까?
제목 예, 이게 아, 그 일반 시민 공모작이고요.
아, 그 지하철에서 나오는 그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본인 쓰신 거 아닌가요? <laughs> 그 김치 누구한테 가나요?
누굽니까 그녀는? 제목은 배추김치. 배추님.
<laughs> 아닙니다. 예, 되게 아, 아이들한테 그 희망적인 얘기를 해줄 때 쓰는 말들이랑 비슷한 느낌의
아.
아.
모르시겠죠?
제, 제목이 뭐죠?
<laughs> 예, 저 함께 하늘을 보자.
음.
네, 이, 이천십오 년 시민 공모작 엄지희 씨. 네.
임지 씨 아닌가요?
어, 씨.
<laughs>
아, 왜 그래?
엄, 엄, 엄 맞습니다.
아, 왜 이래?
엄.
아, 감사합니다.
얘기할 거야.